인도의 쓰레기산이라 불리는 쓰레기 매립지에서 화재가 발생해 독성물질이 쏟아져 나오고 악취가 퍼지면서 60만 주민의 외출 자제령이 내려졌습니다. 지난 2일 인도 남부 항구도시 코친의 브라마프람 쓰레기 매립지에서 원인을 알 수 없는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인도 소방당국이 쓰레기산 화재 현장에서 피어오르는 독성 매연을 잡기 위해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불은 대부분 진압됐지만 짙은 연기와 메탄가스가 해당 지역을 뿌옇게 뒤덮으며 대기질 저하와 함께 코를 찌르는 악취가 퍼졌습니다. 유독가스 확산을 막기 위해 현장에 배치된 소방대원 몇몇은 연기로 인해 기절까지 했다고 당국은 전했습니다. 인도에서는 해당 시 주민 60만 명에게 외출을 자제하고 휴교령을 내렸으며 부득이하게 외출할 경우 N95 마스크를 착용하라고 권고했습니다. 매립지 화재는 쓰레기에서 나오는 가연성 가스로 인해 발생한 것이라 추측하고 있습니다. 인도에는 브라마프람 외에도 3천여 개의 쓰레기산이 곳곳에 분포돼 있습니다. 그중 인도 최대 쓰레기산인 뭄바이 대원어 매립지도 빈번한 화재로 인근 주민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인도의 쓰레기산은 수십 년간 독성 물질들을 땅속에 스며들게 물을 오염시키기도 합니다. 지난해에는 수도 뉴델리 가지푸르 매립지에서도 불이 나 진압에만 수일이 소요됐습니다. 뉴델리의 또 다른 쓰레기 매립지 발스와 인근 주민들은 피부병과 호흡 이상 증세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위성 자료를 통해 환경오염을 감시하는 온실가스 위성에 따르면 인도 쓰레기산의 메탄 배출량은 세계 최대 수준입니다. 인도 정부는 약 130억 달러를 투입하는 클린 인디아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으나 전 세계 메탄 배출량을 10년간 최소 30% 감축한다는 내용의 국제 메탄 서약에는 참여하지 않고 있습니다. 쓰레기 매립지에서 쓰레기 분해로 온실효과가 매우 큰 온실가스 메탄이 대거 대기 배출된다고 과학 논문이 지적한 바 있습니다. 논문 연구진은 인도 뉴델리와 뭄바이, 파키스탄 펀자브주도 라호르 및 아르헨티나의 부에노스 아이레스 등 4곳의 위성 데이터를 분석했고 여기서 2018년에서 2019년 도시 전체 배출량이 이전 추정치에 비해 1.4배에서 2.6배 많은 것을 발견했습니다. 2022년 인도 뉴델리의 매립지 위를 감싸고 있던 연기가 도시 기온이 열파로 50도를 웃돌자 발화해 화재로 번졌으며 다른 두 곳의 인도 매립지에서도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최근 조사에서 중국과 인도가 세계 최대 메탄 오염국으로 밝혀졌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